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핫한 에스유브이 차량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옆에 있는 차량 쌍용의 토레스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토레스는 출시와 동시에 대박 행진입니다. 지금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대기 계약도 엄청 많고요. 그리고 생산도 되게 오래 걸리는 귀한 자동차 모시고 왔습니다. 토레스를 실물로 딱 보니까 크기는 딱 티볼리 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토레스 중에서도 티 파이브가 아니고 티 세븐 등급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현재 토레스는 티 파이브 그리고 티 세븐 두 가지로 판매되고 있는데 티 세븐 같은 경우가 티 파이브보다 한 약 이백팔십만 원 정도 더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만큼 티 파이브에 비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이 상당히 있는데 옵션을 보면 티 파이브보다는 티 세븐을 선택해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강하게 듭니다. 일단 티 세븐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내장이 됩니다. 별다른 옵션 추가가 되는 게 아니고 운전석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고, 그리고 파워 윈도우라고 하죠. 파워 윈도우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스마트 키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기 뒤쪽에 이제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게 바로 티 세븐 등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십칠 인치 휠이 아니라 십팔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만으로도 약 백만 원 정도의 추가금이 납득이 되는데, 전동 트렁크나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실내 뭐 무드등이라던가 등등 되게 종합적인 것에서 미루어 봤을 때 티 세븐 등급을 이백팔십만 원 정도 추가하고 살만하다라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일단 전면에서 봤을 때 토레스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레스 차량 같은 경우는 전면에서 딱 봤을 때 쌍용 자동차 로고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쌍용에서 판매되고 있는 티볼리라던가 코란도 또는 칸 같은 차들을 다 봤을 때 전면에 쌍용 자동차 로고가 내장이 되는데 이 토레스 차량에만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기아 자동차의 모하비 같은, 모하비도 이제 전면에서 봤을 때 기아 자동차 로고가 없잖아요. 네, 그런 디자인을 연상케 합니다. 전면에 이제 그릴이 들어가는데 이 그릴 같은 경우는 크롬 디테일을 썼다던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놨어요. 검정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놨는데 이게 좀 없어 보인다거나 싸 보인다는 느낌보다는 이 자동차의 오프로드 느낌을 되게 잘 살려주는 이 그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릴 왼쪽으로는 이렇게 토레스라는 엠블럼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전면에 라이트를 비롯해서 안개등까지 전부 다 엘이디로 내장이 되어 있는데 이 엘이디 안개등도 티 파이브 등급에는 미적용이고 티 세븐 등급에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티 세븐 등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전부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차량이 오프로드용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우리 쌍용 자동차의 특징이 에스유브이 정말 잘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차 자체가 되게 튼튼합니다. 내구성도 나름 좋은 편인데 이제 오래 운행하기에 부품 수급이 어렵다던가 이런 불편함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어, 토레스는 아주 작정하고 만든 에스유브이입니다. 전면 디자인에서만 보더라도 본넷에 이런 디테일이라던가, 그리고 여기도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해 놓은 것들, 그리고 이 무광 플라스틱의 그릴, 그리고 이런 디테일 있잖아요. 이런 크롬을 많이 쓰지 않은 이런 전반적으로 되게 투박한 디테일이 오프로드용 에스유브이의 특성을 되게 잘 살려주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토레스 딱 봤을 때 저는 되게 네, 호불호 중에 따진다면 되게 호감형을 나타내는 그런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한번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측면으로 이렇게 와서 보시면 쭉 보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휠, 이 휠이 말씀드린 것처럼 티 세븐에 들어가는 십팔 인치 휠이 아닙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하이 디럭스 패키지라고 해서 백칠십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인데, 그 백칠십만 원짜리 옵션을 넣으면 이 휠 디자인처럼 이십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십팔 인치에서 십구 인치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아니라 바로 이십 인치로 건너뛰기 때문에 이 휠 같은 경우는 추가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백칠십만 원짜리 하이 디럭스 패키지를 넣으면 이십 인치 휠을 비롯해서 실내 천연 가죽 시트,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뭐 그 밖에도 쓰리디 매트라던가 이런 옵션이 들어가는데, 원하신다면 이제 천연 가죽 시트 패키지랑 그리고 이 휠이랑 분리해가지고 각각 옵션을 넣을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둘 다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조수석 전동 시트는 꽤나 유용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시트 패키지가 천연 가죽으로 들어간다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이십 인치 휠, 단순히 십구 인치로 일 인치 up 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십 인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디럭스 패키지는 백칠십만 원이라는 가격이라면 굉장히 넣을만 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 옵션 없는 기본 가격이 삼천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이 차에는 하이디럭스 패키지랑 딥 컨트롤 패키지라고 해서 주행 보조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주행 보조 안전 옵션까지 들어가서 삼천삼백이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 같은 경우는 약 백만 원의 가격에 충돌 방지라던가 전방 측면에서 이제 충돌 방지해주는 그런 옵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 들어가는 옵션인데 백만 원이라는 가격 굉장히 합당하다는 생각이 듦으로 하이디럭스 패키지랑 그리고 딥 컨트롤 패키지 둘 다 넣는 것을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아무튼 그런 옵션이 들어가서 측면에서 봤을 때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된 그런 차량인 거. 그리고 이 차량 전장 사이즈 같은 경우가 사천칠백 나옵니다. 근데 저는 딱 실물 봤을 때 사천칠백 전장 사이즈보다는 커 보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래도 쿠페 형태나 이런 게 아니고 왜건 형태의 일반적인 에스유브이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전장 사이즈 사천칠백 아니고 한 사천팔백 정도 돼 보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사천칠백의 전장 사이즈 갖고 있고 전고는 천칠백 좀 넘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 말하자면 쌍용 자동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 중에서 티볼리랑 이제 그나마 가까운 규격을 보여주고 있는데 티볼리보다는 좀 더 크고요. 그리고 이 열이나 트렁크 공간, 일단 트렁크 공간에서 티볼리랑 굉장히 많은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런 roof rack 디테일, 그리고 이 윈도우 몰딩에도 크롬이 쓰이지 않았고 하단 범퍼에도 크롬이 쓰이지 않아 있어서 측면에서 봤을 때도 오프로드용 자동차의 감성을 굉장히 잘 살려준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토레스 사이드에 들어가 있는 이 수납 박스, 이 수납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한 모습 많이들 봤을 것 같은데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딱 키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오픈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수납 박스라고 보면 되는데 어, 요거 뭐 별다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가 있겠죠. 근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는 왜 달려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수납 박스는 다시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이 수납 박스에도 이렇게 토레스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볼록한 형태의 에스유브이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그래서 트렁크 수납 공간도 한번 궁금하실 건데 그 전에 일단 후면 디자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후면에서 봤을 때 괜히 이제 되게 오프로드용 감성을 살려놓은 것 같은 디테일은 바로 이 손잡이. 이 손잡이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손잡이 하나로 굉장히 오프로드용 감성이 많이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보니까 뭐 브레이크 등 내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둥글게 이렇게 디테일한 것은 약간 그 오프로드용 차량 보면 여기에 바퀴 달고 다니잖아요. 그런 느낌을 살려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후면에서 봤을 때 일단 요 rear lamp, rear lamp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굉장히 입체감 있게 디자인되어 있을 뿐더러 이렇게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자동차의 각진 모습을 더욱 살려주는 듯한 그런 리어 램프 디자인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티볼리랑 확실히 비교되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내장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티 세븐 등급입니다. 트렁크 오픈을 하면은 생각보다 트렁크 규격이 굉장히 넓어서 저는 놀랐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 트렁크 바닥이 높게 올라와 있어서 트렁크를 깊게 활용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히든 스테이지 오픈해보면은 나름 간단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히든 스테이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트렁크 수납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 hidden sta- <laughs> 트렁크 수납이 중요하신 분들은 히든 스테이지 공간을 잘 활용하면은 좋은 활용도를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사이드 포켓도 내장이 되어 있는데 사이드 포켓에도 뭔가를 이제 수납하기에 적절한 넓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실내에 이렇게 무드등이 있습니다. 무드등이 있어서 어두운 밤에 뭔가를 꺼내고 내릴 때 요거를 활용하면 적절하지 않을까. 그리고 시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폴딩이 됩니다. 근데 트렁크에서 별다르게 폴딩을 할 수 있다던가 그런 건 아니고 앞쪽으로 가서 이 버튼으로 폴딩을 하시면 되는데, 폴딩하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이용할 수 있고요. 일단은 왜건 형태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트렁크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량 구매한다면 캠핑을 다니거나 이런 분들도 굉장히 적절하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량 실내가 미쳤습니다. 정말 쌍용 자동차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굉장히 화려하고 세련된 실내를 보유하고 있는데 바로 한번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용 토레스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실내 왔으니까 일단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모니터 들어옵니다. 국산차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구성, 바로 이 모니터입니다. 실내 모니터가 이렇게 듀얼로 두 개로 분할되어 들어가는 거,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구성이지 않은가요? 랜드로버 실내 구성도 이렇게 모니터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우디 차량의 실내 구성도 모니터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모니터의 그 실내 디스플레이 구성을 봤을 때 아우디랑 되게 상당히 흡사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국산차에서 쉽사리 볼 수 없는 두 개의 분할된 모니터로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의 세련됨을 확 올려주는 요소가 바로 이 요소인 것 같고, 전면에 보시면 당연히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디지털 계기판 가운데에 작게 이제 엘시디 모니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니터를 활용해서 자동차에 운행하면서 이제 기타 다른 많은 것들을 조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를 갖고 있고요. 핸들이 되게 인상적인 게 스티어링 휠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 와이퍼 버튼이나 조명 버튼, 그리고 어, 이 핸들에 들어가 있는 버튼 구성이 솔직히 말해서 요건 좀 너무 조잡하게 들어가 있지 않나? 근데 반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좀 차량을 디테일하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운전을 하면서 동시 조작하기에는 다소 많은 버튼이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차량은 지금 천연 가죽 패키지가 들어간 어, 브라운 시트 차량입니다. 일단 가죽이 천연 가죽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괜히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실내에 보니까 ambient light도 이렇게 실속 있게 챙겨놨습니다. 근데 이 실내의 이 ambient light도 티 세븐 등급에 적용되는 그런 라이트라는 거. 그래서 이 라이트가 실내의 무드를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 옵션 들어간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썬루프. 오십만 원 주고 추가한 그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썬루프는 전동으로 이렇게 열고 전동으로 닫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내에도 전부 실내 등도 엘이디 등으로 들어갔다는 거, 이것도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 하이패스 시스템도 티 세븐 등급에만 기본으로 적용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무엇보다 이제 에어컨 공조장치나 이런 걸 모두 이 모니터로 해결할 수 있어서 여기에서 오는 고급스러움과 만족도가 되게 좋습니다. 이 모니터 자체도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지만 이 차량 실내 자체가 굉장히 세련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니터 터치 나쁘지 않아요. 반응 속도도 빠른 편이고요. 햅틱 반응이 없는데 약간 햅틱 반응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모니터입니다. 설정 뭐 이런 것도 반응 속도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어, 이 정도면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스럽네요. 약간 태블릿 피씨 하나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는 센터 콘솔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인상적인 게 수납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이 전반적으로 센터 콘솔도 넓고 컵홀더 들어가는 부분도 되게 넓고요. 수납 자체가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자동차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등급에는 무선 충전도 이렇게 수납이 됩니다. 지금 나오는 차량 중에서 무선 충전 패드 빠져있는 차량이 되게 많은데 이 차량에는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역시 국산차가 솔직히 겉에서 보이는 차량 규격 대비해서 실내 공간 만족스러운 게 일 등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토레스 나올 때 되게 핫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망치. 실내에 요 망치가 들어갑니다. 뭐 하단에 이렇게 망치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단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사이즈면 패밀리카로서 쓰임을 고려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 열로 이동해서 이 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차량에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은 오 되게 넓습니다. 생각보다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 legroom 공간도 되게 넉넉한 편이고 헤드룸 공간도 되게 넉넉합니다. 차량의 전고는 천칠백 좀 넘어가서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위쪽 헤드룸 공간을 이렇게 조금 파놨어요. 볼록하게 파놔서 키 백팔십 넘는 성인 남성분들이 탑승하더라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선블라인드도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차로 이용하시려는 분들은 티 세븐 등급 삼천삼백이십만 원 이 차량 구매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죽도 고급스러워서 되게 오래 운행 유지하기에도 좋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이 시트, 이 열 시트 자체가 굉장히 평평한 편이어서 삼 인이 탑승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지만 중간에 턱이 있어서 삼 인 탑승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뒷열에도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어, 수납 공간도 나름 어느 정도 확보되는 편이어서 이 열에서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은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 열에 열선 시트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 가격에 이 구성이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일단 이 차가 가솔린으로 운행되는 차량이지만 알려져 있는 공식 연비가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연비도 굉장히 좋은 자동차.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을 이야기해보자면은 저공해 자동차로 분류가 됩니다. 저공해 자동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공항 주차장이나 공영 주차장, 그리고 지하철역 주차장 같은 거 전부 할인이 적용된다는 거. 그래서 경제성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동차라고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 중에서 삼천삼백만 원대의 가격대를 갖고 있는데 이 정도 편의와 이 정도 공간성을 자랑하는 자동차 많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쌍용 토레스 인기가 많은 거겠죠. 토레스의 단점이라면 어, 쌍용 자동차라는 거, 네, 그거 하나 빼고는 <laughs> 단점이 없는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지금 토레스 일단 발주 넣으면 굉장히 생산도 오래 걸리고요. 출고 자체 되게 오래 걸리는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리스 그리고 장기렌트로 구입하시면 보다 빠른 출고 가능하다는 것, 이번 달에도 드릴 수 있는 토레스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토레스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간 좋고 가격 좋고 성능 좋은 토레스 자동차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